어, 유튜버 일 세대에 속하는 그 영우방송 대표님께서 그 코로나 후유증과 아울러서 뇌경색으로 지금 재활치료를 받고 있는데, 지금 그 많은 유튜버들이 그, 어, 후원 영상을 지금 공중에서 올리면서 많은 관심을 최근에 이제 갖기 시작했는데, 대표님께서 그 우리 영우방송 대표님이 이걸 보고 계실지 모르니까, 어, 어떤 응원의 또 메시지 한마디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우신데 또 질환에까지 고통을 받고 계셔서 어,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아, 반드시 우리 하늘의 하나님의 힘으로 꼭 아, 신속하게 쾌유가 되셔서 건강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음으로도 응원하고 또 우리가 같이 에, 여, 에, 여러분의 곁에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 선생님 영어방송의 에, 그 노력을 어, 꼭 기억하고 앞으로 큰 모멘텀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어, 굉장한 또 힘이 되고 빠른 또 쾌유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횃불이 등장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횃불이 등장했는데요. 수가 더 늘었습니다. 몇백 개의 횃불이 지금 청운 효자동 주민센터 방향으로 행진을 했는데요. 이렇게 촛불은 횃불이 되고 횃불은 우리 시민들의 분노로 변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의 어두움이 드리우기 시작하였었습니다. 박근혜 정권 흔들기는 이천십육 년 말에 들어서서 절정을 이루기 시작하여 지상파 방송에서는 촛불 시위를 주도해가고 있는 좌파 세력들의 소리를 종일 방송으로 편성하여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런 기울어진 운동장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등장한 언론은 다름 아닌 일 인 미디어 유튜버들이었습니다. 이때 등장한 유튜버들의 활약은 그 진가를 당시에는 알 수 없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타났습니다. 초기부터 활동을 한 유튜버를 일 세대라고 한다면 유튜브 연합회 중에서는 영우방송, 봉주르방송, 선구자방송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영우방송 대표의 모습이 보이지 않기 시작했고 시간이 더 흐르면서 애국 국민들의 관심에서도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영우방송 대표는 군 출신으로서 나라가 어려운 때에 외면하지 않고 아스팔트로 뛰어들어 소식 알리기를 주저하지 않았는데 그 일을 위해서 경북 예천에서 서울을 오가며 방송활동을 해오는 데 있어서 집을 떠나면 육 일간 목욕탕 공간에서 생활을 하기도 하였고 최근까지는 월세로 방을 얻어 지내면서 애국활동을 멈추지 않았었습니다.
그렇게 육 일간의 방송을 마치면 주말에 다시 집으로 내려가 가장이 없었던 빈 공간을 메우기 위한 집안일을 또 열심히 해 놓아야만 다소 마음을 놓고 다시 애국 현장인 서울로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장작 뽀개는 날입니다. 어, 어제까지 이제 다, 다 잘랐고요. 이제 장작 뽀개는 거, 어, 혼자, 어, 하기가 좀 힘들어서 이거 찍어서 먹나 뭐 어떻게 하나 이거. 뭐. 자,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지글지글 하면서, 네, 아주 노란노릇하게 됩니다.
하루에도 수차례 진행되는 집회와 기자회견 현장 방송을 쫓아다니다 보면 지하철에서 피곤한 몸이 어느새 녹초가 되어 눈꺼풀이 천근만근이 되어 감겨옴을 참지 못하고 잠을 청하다가 때로는 목적지에 내리지 못하고 지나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활동을 해오던 영우방송 대표는 결국 코로나를 피하지 못하고 위급한 상황까지 이르러 사경을 헤매다가 겨우 의식을 찾았지만 뇌경색까지 얻고야 말았습니다. 우측에 마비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재활치료에 전념을 하고 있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합니다. 지난 오 년 동안 사랑해 주시던 애국 국민들이 있었는데 불과 수개월 전부터는 그 누구도 기억해 주지 못하는, 잊혀져 있어 홀로 버림받은 것은 아닌가 하는 나약한 마음이 들게 해서는 안 될 것이라 하여 이렇게 근황을 알리면서 앞으로 얼마나 더 투병생활 가운데서 많은 병원비가 들어갈지 알 수 없는 가운데 여러 애국 국민들께서 영우방송 대표의 애국활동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잊지 않고 있다는 뜻을 전하고 힘과 용기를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후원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한 국민들의 마음을 보고 속히 회복되어 다시 아스팔트 현장에서 볼 수 있는 그리 아니할지라도 건강을 회복하였다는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되어 모두가 행복해하고 동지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날이 속히 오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